50으로 기본 속도가 내려가는 바람에 <laughs> 깝깝해 죽겠어.
내가 경험상 바람 세기가 재훈이가 호흡 불어주는 거랑 똑같아. 감독 됐다 생각해.
그러니까 얼렁뚱땅 할 생각하지 마.
세계는 지금 카메라 감독이다. 너 다큐멘터리 지금 나오고 있는 거야.
은은하게 잘 나. 아, 여기 괜찮다. 여기 낚시 펜션 같은데?
약간 속도감 있게 딱 가줘야 되는데 너무 천천히 간다. 재훈아, 찍으면서 풀어줄 수 있어? 핸드폰 좀.
어? 자, 이거 이따 찍어.
나도 다 샀지. 밥 샀고 라면 샀고 고기 샀고 일회용. 왔어줘.
아, 여기 괜찮네.
와,
뭘로 만든 거야? 되게 잘 지내네.
끝났어. 할게. 나 이거 사는데 초록색은 하나 대체하고 파란색 두 개 내야 되는데. 인가 보네.
그러니까 아픈가 본데?
도와줘, 지현. 이거 불. 빼주고.
어, 그건 아픈가 보다.
불 가라앉으면. 네.
왜 안 가?
야, 벌써 나 가까이서 처음 봐 이렇게. 야, 벌써 가까이서 처음 봐.
와, 깜짝 놀랐네.
어, 왔어? 어, 벌새야.
야, 치킨은 안
왜 안 가?
야, 그냥 고기를 이렇게 벌가면 어떡해? 죽을 뻔했어. 차 이렇게 또? 재훈이도? 아, 나 모기 새끼들 이거.
하나.
자, 짠.
짠.
파이팅 합시다.
파이팅.
오. 귀엽다. 아이고. 유튜브 언제 올라와? 밖에. 요새 안 요새 뜸하더라.
나 요즘 바빠서 못했어.
안 올린 지 한 6개월 됐지?
꽤 됐지. 요즘
좀 더 올라왔어. 주성배랑 껴가지고. 이렇게야 팀 구성이. 팀 구성이 이렇게야.
그럼 주민은 아예 빼고.
어, 그치.
내가 예언자인데?
내가 예언자인데? 근데 각각 뭘 봤는지부터 일단 얘기해 주시면 돼.
It's the only time I can get to do this before I go to Istanbul. We planned this when you make plans, you keep them.
No, Dad, you planned this. How did you even find me?
Mom and I were Why didn't you tell me you were a wolf?
Because I knew you'd overreact and I just
두 개 두 개만 먹는다고? 나도 그렇게 해볼까? I love you.
근데.
와,
대박인데?
완전 퍼.
지현아 먼저 퍼.
연휴 끝나면 이제 완전 가을이겠다.